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첨단 수완에서 단 십 분 갈 수 있는 장성남면 월곡리입니다. 저 멀리 안개가 낀 저 멀리 첨단 쌍암 힐스테이트가 보이고요. 오른쪽은 장성남면 소재지입니다. 여기는 장성남면에서 진호면 넘어가는 이 차도로 바로 옆에 붙어있는 남면 월곡리입니다. 오늘은 월곡리 마을 앞쪽에 있는 저 토지입니다. 지금은 소나무가 다수 식재되어 있는 저 토지인데요. 저 토지를 백오십 평씩 두 조각으로 내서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본 마을은 첨단 수완에서 단 오 분 내지 십 분 정도 소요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다수의 창고, 그 다음에 사무실이 많은 그 동네입니다. 본 토지도 모양이 사각형 형태로 아주 좋게 나와 있어서 주택이나 아니면 조그만 창고, 사무실 용도로 아주 좋은 저 토지입니다. 중앙도로를 중심으로 좌우로 이렇게 이분할하는 그런 토지고요. 안쪽에는 주택이 하나 있습니다. 본 토지는 월곡리 마을 앞쪽에 빠져 있고요. 마을 간섭받지 않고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진입로가 앞쪽에 넓게 포장되어 있는 저 도로입니다. 뒤쪽으로는 불태산 병풍산이 버티고 있고요. 옆으로는 하천이 흐르고 있는 장성남면 월곡리입니다. 이 직선도로는 장성남면에서 진호면 넘어가는 이찬 도로입니다. 첨단 수완에서 평지 형태로 월곡리 마을을 보시면 바로 보이는 그런 가까운 위치에 있는 장성남면입니다. 전남 삼쪽에서는 단 오 분이면 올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 장성남면에 있는 토지 모양도 좋고 가격대도 그렇게 비싸지 않게 나와 있는 가격대 주택이나 사무실 용도로 아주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광주에서 가깝고 접근성 좋고 도로 넓고 조그만 창고나 사무실로도 아주 좋을 그런 토지, 위치도 괜찮은 위치에 있는 토지 백오십 평씩 두 필지입니다. 지목은 대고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육십 퍼센트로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첨단 수완에서 단 십 분, 오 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주택이나 사무실, 작은 창고용으로 좋은 토지 하나 소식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